안녕하세요 개미 여러분, SEOULITE 제주입니다. 이제 머리가 정말 많이 길었어요. 요즘에 항상 요렇게 머리를 묶고서 이러고 있거든요. <laughs> 요러고 아무도 안 만나요. 요즘에 또 긴 머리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머리 예쁘게 좀 세팅하는 법, 머리에 맞는 데일리 메이크업까지 준비했으니까 메이크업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면은 보러 가실까요? 보시죠. 스킨알엑스에서 나온 소독 물티슈인데 요즘에 항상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어디 들어가면 꼭 이렇게 소독솜으로 닦아주는데 이게 건조해지지 않고 좋더라고요. 메디큐브 슈퍼시카 워터인 토너 이용해서 피부결을 한번 정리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화장솜에 묻혀서 이마에 여드름이 날 때가 많아서 이 여드름 케어하는 제품들은 대부분 이마 위주로 사용하고 좀 보습이 필요한 부분들은 볼 위주로 사용하는데 전체적으로 항상 닦아줄 때 요즘에 이걸로 쓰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싸가죠? 다음은 제가 요즘에 진짜 진짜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에센스를 갖고 왔는데 제이엔코슈의 펩타이드 볼륨 에센스 테스트 제품으로 처음 사용했을 때 너무 깜짝 놀랐어요. 꾸덕한 느낌의 이런 에센스인데 이거를 얼굴에 바르면 바르면 이렇게 변해요. 약간 탄산 있는 것처럼. 조금 기다리면 거품이 올라오는데 이때 발라주면 쫀쫀한 제품을 바른 느낌이 딱 납니다. 좋아하는 느낌의 제형이어서 진짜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썼어. 크림까지 보여드린다면 이 라곰의 셀러스 센서티브 시카 크림, 이 시카 크림으로 마무리해주고 있습니다. 파우더 처리된 느낌으로 뽀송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또 촉촉해. 이 바비브라운의 엑스트라 립 틴트 발라서 입술 보습을 먼저 좀 해줄게요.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머리를 좀 묶어서 귀찮지 않게, 눈썹이 좀 지저분해서 눈썹을 정리해주고 시작할게요. 먹방을 시작하고 나서 좀 많이 부어있어요, 얼굴이. 여러분. 베이스는 미샤 엠 퍼펙트 블랑 비비 샌드 컬러 이용해서 전반적으로 커버해주도록 할게요. 샌드 컬러이지만 저한테는 살짝 밝거든요. 쉐딩으로 컬러를 좀 잡아줄 거라서 좀 밝은 컬러로 먼저 베이스 해줄게요.
디어달리아 컨실러 이용해서 다크서클이랑 잡티 부분을 좀 가려주도록 할게요. 컨실러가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건지 참. 디어달리아는 진짜 케이스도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눈썹도 매콤하게 베이스를 해줬다면 쉐딩으로 이 가장자리를 정리해주듯이 안쪽으로 들어와 줄게요. 레어카인드. 이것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리고 여러분, 저 피어싱을 뺀 자리가 이렇게 구멍이 있잖아요. 붙이는 수술이 있다고 해서 수술을 알아보고 있어요. 아이 메이크업은 요 이큰의 셀피 무드 필터 아이 팔레트 회갈색빛 컬러를 이용해서 음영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눈썹 앞이랑도 연결해주면서 언더도 같은 컬러로 샵 사 번 쌍꺼풀 안쪽으로만 좀 더 진한 음영을 줄게요. 요 비레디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 빈 곳을 좀 채워주도록 할게요. 투쿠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블러셔. 그러니까 완전 막 분홍분홍 느낌이 아니라 진짜 자연스럽게 혈색을 주는 느낌이어서 콕콕 찍어서 눈 아래쪽에. 제가 요즘에 메이크업 마무리 단계에서 꼭 필수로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블러셔가 생각보다 엄청 키치한 느낌도 주고 그다음에 좀 더 매력적인 느낌을 준다는 생각이 들어서 꼭 해줍니다. 눈썹도 한번, 턱끝도 한번. 너무 또 붉으면 부담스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 레어카인드 오버스머지 립 틴트 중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컬러 세 가지 갖고 왔거든요. Salted Almond 컬러인데요. 진짜 색깔 진짜 예쁘다. 세 가지 색 다 입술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 컬러도 진짜 제가 좋아하는 컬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항상 다른 브랜드 제품들도 이 컬러에 꽂히기 때문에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 저는 항상 립 바를 때 마지막은 브러쉬로 좀 정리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일 번 Salted Almond 컬러였고요. 이 번은 Whenever라는 컬러입니다. 딱 그냥 예쁜 입술색 같은 느낌? 쿨 톤 분들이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의 핑크 컬러거든요. 이것도 뭐 예쁘네요. 마스크 로즈 컬러로 차가운 느낌을 연출할 때 좋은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세 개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Salted Almond 컬러인데 어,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방금 마지막에 바른 마스크 로즈, 이 컬러가 제일 컬러 면에서는 예쁜 것 같아요. 네, 립은 요렇게 마무리하고 위에만 살짝 눌러서 립 라인만 좀 지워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고 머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평상시에 돌아다닐 때 어떻게 고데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데기에 불을 올리고 있는 동안 질문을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생각나서 가지고 왔어요. 주로 향수를 뭐를 쓰시나요? 해가지고 지금 잘 사용하고 있는 두 가지를 갖고 왔습니다. 딥티크, 너무 유명한 도손, 얘는 또 샤넬 넘버 파이브. 되게 좀 오래됐어요. 이 향은 마릴린 먼로가 잠옷 대신 입었다는 그 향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너무 매력 있고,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이기 때문에 이 향수는 항상 가지고 있고 싶은 그런 향수여서 기분 좋고 싶을 때 주로 뿌리는 그런 향수 넘버 파이브고, 딥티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나갈 때 자주 사용하는 것 같아요. 딥티크도 종류가 진짜 많지만 가장 저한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도손을 좀 많이 뿌리는 편이에요. 질문에 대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머리를 해볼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숱이 되게 많은 반곱슬이어서 이, 이쪽 라인이 정말 헬이에요. 롤빗으로 옆에를 눌러줍니다. 일단 옆머리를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이러고 다, 이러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살짝 귀 뒤로 넘겨서 꽂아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머리 기른 지 한 그래도 한 육 개월, 칠 개월은 되지 않았나. 꽤 오래 길렀어요. 일단 옆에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앞쪽을 반곱슬이 심해가지고 이렇게 지저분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앞쪽은 이렇게 말아서 딱 고정, 열 있을 때 고정해주면 바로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리고 그러면 그리고 좀 빼서 전체적으로는 좀 차분하게 하지만 소량의 모발을 잡아서 컬을 주면 좀 지저분해 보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기본 같은 느낌도 안 들고, 그다음에 뒷머리도 뒷머리가 뽕긋해 보이려고 여기를 막 이렇게 과하게 하는 것보단 그 발의 아래를 좀 과하게 찝어서 이렇게 말아서 냅두면 얘가, 얘가 이제 머리를 띄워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뜨거울 때 눌러주고, 그다음에 그래서 얘네는 소량씩만. 자, 이렇게 고데를 하면서 약간 부시시하지만 좀 정돈된 느낌을 줬으면 어반트라이브의 이 헤어 세럼을 이용해서 고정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불편하더라도 앞머리가 눈을 살짝 가려주는 이 느낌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영화 속에 나오는 섹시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세팅할 때도 항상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올 수 있게끔 세팅해주는 편입니다. 좀 메이크업이 좀 심심하니까 눈 아래에 점을 하나 찍어줄게요. 이쯤에 저기 코에도 점, 어 뭐야, 코에 점이 왜 두 개가 됐어? 나 코에 점 하나밖에 없었는데? <laughs> 언제 점이 생겼지? 왜? 언제 생겼어? 두 개는 좀 그런데? 어, 옷을 갈아입고 엔딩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봄을 겨냥한 제제 긴 머리 메이크업. 긴 머리라고 하기에는 뭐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그래 머리도 고데기 하고 정리하면은 기를만 한데 이게 계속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머리 길어서 펌 하셔도 되고 요즘 리프컷이라든지 되게 예쁜 펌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곧 펌을 할 예정입니다. 그 영상도 한번 담아볼 거고 다음 영상도 재밌는 영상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No. Pretty Carolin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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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tone cold stunner. She was a winner, started working at the dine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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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erves as a reminder to count your blessings, 'cause it's tally fair, tally fair.